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에는 패턴 만들기 기능을 가지고서 좀 활용해 먹을 수 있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렇게 기능을 설명하기 위한 건 아니고요. 그냥 추가적인 형태로 보시면 돼요. 자, 제가 글자를 그냥 미리 써놨고요. 그냥 두꺼운 글씨로 선택해놨고, 이거를 지금 저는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일단 밖에 꺼내놓고서 보여드리면은 면색은 없음, 그 다음에 테두리색은 자, 검정색, 그 다음에 테두리 두께를 좀 올릴 거예요. 근데 테두리가 저는 밖으로 나갔으면 좋겠으니까는 스트로크 패널을 꺼내셔갖고, 자, 여기 선 두께 방향을 바깥으로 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패턴에다가 가지고 가서 선들을 여러 개 올려갖고 한번 굴려볼게요. 자, 먼저 이게 만들어 놓은 거는 컨트롤 X 해 놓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 메뉴에서 pattern make 실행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본적인 패턴 나오죠? 패턴이라기보다는 그 패턴 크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큼지막하게, 자, 저는 100에 100 정도 할게요. 그 다음에 그리드는 약간 서로 어긋나는 형태로 놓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자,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 선들을 같이 꼬아갖고 조금 쓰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 좀 자주 써먹는 형태죠. 자, 일단은 저는 선을 자주 쓰게 될 테니까는 스트로크를 좀 꺼내 놓고, 그 다음에 연필 툴을 쓸게요. 자, 연필 툴. 그 다음 면색은 없음으로 놓고, 자, 선을 쓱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선 두께가 두꺼우니까 조금 낮춰놓고, 멀리서 봐야 되겠죠? 왜냐면 뒤에다 그릴 거거든요. 자, 얘를 그냥 쓱 그리게 되면은 지금 옆에도 패턴이 이렇게 같이 들어간 거 보이죠? 근데 저는 얘가 글자 뒤에 들어갔으면 좋겠으니까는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거 뒤에다 그리기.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릴 때 쓰는 기능은 제가 브러쉬에 관련된 기능 하면서 썼던 내용들이에요. 자, 뒤로 그리기 요거 해놓고 나서 여기 알짜 맞춰갖고 쓱 그려보시는데 옆에까지 넘어가는 거 그냥 보세요. 그냥 쓱, 자, 이렇게 연결되면은 위에다가 하나만 그렸는데 나머지도 같이 반복이 되죠. 요거 이용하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자, 반복이 되는 게 굉장히 쉽게 연결이 되겠죠? 자, 그걸 가지고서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무언가 선을 저질러 보세요. 저질러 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쓱 그려주고. 그리고 저는 이 옵션이 연필 툴 더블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스무스, 자, 스무스 쪽으로 좀 많이 치우쳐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옵션은 현재 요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오케이 눌러놓고, 그래 놓고 거기에 맞춰서 자, 뭔가 추가를 해봐요. 그래서 선은 먼저 6포인트니까는 약간 두꺼운 듯한 느낌의 선을 더 추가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밖으로 삐져나가는 것도 자, 이렇게 다른 데 글자에 걸쳐서 위에다가 걸치니까 아래쪽에서도 반복돼서 올라오는 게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먼저 두꺼운 선 정도만 먼저 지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저기가 걸쳐졌으니까는 저쪽으로 넘어가지 않는 게 좋겠군요. 자, 이 정도까지. 그리고 또 두꺼운 선이 또 몇 개 더 필요할 테니까 아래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몇 가지 구워 놓고 그 다음에 선 두께를 조금 얇게 줘서요. 저는 절반 정도 줄였어요. 그래서 좀 더 확대해서 약간 디테일하게 선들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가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어차피 선의 색깔은 같은 검정색으로 할 수 있으니까는 그 안에서만 돌면은 나머지는 다 쉽게 연결이 될 거예요. 처음에 이 패턴 기능이 나왔을 때 이거를 이제 해보고서 너무 잘 돼갖고 그때 나름대로 굉장히 좋아했었죠. 그때 당시에. 왜냐면은 이런 방법을 예전에 썼던 패턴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너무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기능 덕택에 되게 쉬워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여기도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자, 보이죠? 그 다음에 좀 이쪽 같은 경우는 뭔가 하나 마무리가 닫히는 게 있었으면 좋겠으니까는 저는 검정색 점 같은 거를 같이 좀 올려서 배치도 해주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커다란 원도 하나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채워져 있는 면도 같이 몇 개 배치하셔도 되고요. 얘는 한 개 정도는 앞으로 꺼내죠. 자, 이렇게 놨으면은 이제 또 선 넣고 싶은 대로 선 두께 챙기시고 1포인트, 2포인트로 할까요? 2포인트 해놓고 나서 아쉬워 보이는 부분이라든가 메꾸고 싶은 부분을 실행하세요. 근데 이제 이거 하실 때 주의할 거는 얘는 지금 패턴 기능이기 때문에 이 패턴 영역 안에 오브젝트가 걸쳐져 있어야 돼요. 패턴 밖에 이렇게 그어주게 되면은 걔는 인지가 안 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되도록이면 안쪽에서 시작을 하셔갖고 뭔가 이쁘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냥 얘는요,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려고 하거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빈 공간을 무언가를 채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쉬워요. 그래서 젠탱글이라든가 doodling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채우는 내용들이, 그런 기법들이 많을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이고 컨트롤 Z 했다가 다시 안 입으니까 조금 더 이따가 신경을 써야 되겠군요. 해서 마음에 안 들면 컨트롤 Z 하세요. 저도 해보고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컨트롤 Z 했다가 또 다시 그리고 또 다시 그리고 하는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확대해서 각도 조절이 잘 안 되는군요. 그러면 그냥 새로 다시 그리죠 뭐. 저 bounding box가 다 보이는 건 좋은데 어쩔 때는 저런 부분이 단점이에요. 자, 이렇게 마음에 들게 해주셨으면은 이제 또 이번에는 방법을 살짝 바꿔서, 자, 이게 연필 툴이죠. 이번엔 면으로 그려요. 면. 자, 면 보세요. 자, 이렇게 가다가 쑥쑥, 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렸더니 안 보여요. 왜냐면 저 연필 툴은 기본적으로 선색이 보이게끔 돼 있거든요. 그럼 다시 자, 여기 면에 있는 색깔이 채워졌으면 좋겠는데 그 옵션을 바꾸면 돼요. 연필 툴 더블 클릭하셔갖고 여기 면색, 자, 면색에 관련된 옵션을 체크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쓱 그려서 적당히 들어가서 마우스 떼보면은 자, 이렇게 면색이 들어가죠. 근데 잊지 마시고 조금 더 챙겨야 될 거는 여기에서 면이 시작이 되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안쪽 대략 그 근처까지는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안 맞아 보이는 부분 같은 데를 조금 더 메꿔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알짜 있는데도 여기도 자, 손 가는 대로 뭐 어떤 규칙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절대. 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렸더니만은 전 뒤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옮기는 거, 자, 컨트롤 Z 할게요. 아, 옮기는 거 말고 다시 그릴 테니까는 그거 왜 그러냐면 옵션을 저는 그리는 게 뒤로 가는 걸로 해놨죠. 앞쪽으로 다시 바꾸고, 그 다음에 아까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으니까 자, 여기 부분을 이런 식으로 자, 그려 메꿔주고 밑에도 자, 이런 식으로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부분이라든가 메꾸고 싶은 데를 지정을 하세요. 자, 여기도 여기 지금 벌어져 있는 부분 있죠? 자, 여기도 좀 메꿔줬으면 좋겠으니까는 자, 이런 식으로 메꿔주고 얘는 여기서 올라가야 되겠군요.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보셔갖고 여기 알짜 부분 같은데 이런 데 빈 데 있잖아요. 자, 그런데 뭔가 조금 메꿔주세요. 저들을 남겨두면은 지저분해 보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잉크가 툭 터져 나가는 것처럼 자, 이런 거 불규칙한 느낌을 그대로 뭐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왕 한 거 여기다가 약간 흐르는 듯한 느낌 같은 거를 쓱 그려주시면은 더 그럴싸하겠죠? 그 다음에 또 위에도 자, 여기 색깔이 흰색이 파져 있는 느낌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색깔을 반대로만 쓰면 돼요. 자, 여기 면색을 흰색으로 놨죠. 흰색으로 놓고서 흰색이 자, 이렇게 내려오는 듯한 형태를 그려주시게 되면 쉽죠? 여기도 자, 그걸 이용해서 여기 검정색 면이 많은 듯한 부분을 자, 이런 식으로 또 찔러주기도 하셔도 괜찮죠. 자, 이런 방법을 이용하셔갖고 괜찮아 보이는 데를 메꿔주세요. 그래서 색깔, 면색을 흰색과 검정색 왔다 갔다 하시고, 그리고 또 검정색 이거 말고, 왜냐면 요 검정색 쓸 거예요, 저는. 자, 이렇게라든가, 자, 이렇게라든가, 반대로 좀 돌려야 되군요. 너무 한쪽 방향으로 돌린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 방향이 돼버리는군요. 습관이라는 게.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선들이 뭔가 아쉽다라고 하시면은 다시 또 선으로 놓고 이렇게 쓱 그려보세요. 자, 선으로 잘 그려지죠? 이번에는 선 두께를 더 0.5 얇게 놓고서 여기 지금 저질러 놓은 데에 각도를 좀 같이 이용을 해서 추가를 하세요. 끝에서 여기 슬쩍 나와갖고 톡, 톡. 가끔 가다가 조금 삐뚤어지긴 해도 티가 안 나는 부분은 괜찮아요. 자, 근데 너무 얇은 선을 썼나봐요. 너무 얇은 선이 오히려 지저분한 느낌이 나네요. 다시 선 두께를 1포인트로 올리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맞춰서 8포인트가 돼버렸군요. 다시 1포인트로 조정해 놓고 아쉬워 보이는 데를 메꿔 주세요. 이 오브젝트에는 지금 현재 면색이 들어갔어요. 면색은 뺐죠? 다시 선색으로 놓고 이번에는 면으로 놓고 여기를 이렇게, 자, 이런 것도 너무 면적이 넓어 보인다 싶은 데다가 하나씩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다시 선으로 놓고 아쉬워 보이는 부분을 또 역시 메꾸시고, 계속 이 작업의 연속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쯤에서 전체적으로 잘 됐는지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여기 세이브, 여기 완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전 자꾸만 지금 경고창이 옆에 뜨는군요. 자, 이렇게, 자, 오케이 누르셔갖고 됐죠? 그러면은 상자를 하나 큰 거 만들어서 여기다가 큰 거 만들어서 거기 면에다가 만들어 놓으신 패턴을 적용시켜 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요. 전 지금 배경이 회색이라서 그래요. 이거를 쓱 가져와서 보게 되면은 흰색에서는 자, 이렇게 잘 보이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이 정도 간단하게 해봤는데, 이 선 쓰는 거라든가 글자 아이템 쓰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 심볼까지 조금 더 활용하시게 되면은 진짜 의상 패턴 같은 거를 훨씬 더 복잡한 걸 훨씬 더 훨씬 더 쉽게 만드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 있는 여러 가지 패턴들 중에서 약간 꽃 모양 패턴 같은 거 있죠? 자, 플로럴 패턴 이렇게 해서 검색해 보시게 되면 지금 꽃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갖고 걔를 패턴 기능을 이용해서 전부 다 나눠 버리시게 되면은 이런 벽지라든가 그 다음에 의상에다가 쓸 수 있는 패턴 같은 거 무진장 아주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의상 쪽에 관련되신 분들은 한번 이 패턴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패턴 기능 어려운 거 아니니까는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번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